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소고기 먹으러 분당에 왔거든요. SNS에서 그 엄청 막 유행하던 그깍두고살 있잖아요. 네모나게 생긴 약간 소고기? 아무튼 제가 옛날부터 그걸 되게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 여기가 리뷰도 2만 개가 넘고 국수도 되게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얼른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매실판이 있는데. 일단은 그리고 저 국수가 70년 전통면으로 만들어진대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로고추랑 미나리는 네. <laughs> 못 먹어서 뜨거운 물에 받아서 이렇게 수저를 이렇게 하요 아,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우튜포에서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저 제가 감사. 네. 제가 감사합니다. 한번 드셔 보시면 정말 맛있게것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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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요? 다시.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까랑 똑같은 거 같은데. <laughs> 한번만 더. <laughs> 와, <문재 형님> <웃음> 아, 최영 님이니 아, 육회랑 된장찌개, 꽃살 18인분이랑 네. 소갈비살 2인분이랑 왕갈비도 2인분 주세요. 왕갈비는 생이랑 양념 어느 걸로 드릴까요? 깍두 꽃살은 생이랑, 아. 소갈비살은 양념. 그럼 양념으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laughs> 땀으로 엄청 흘리시던데. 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육회도 아, 있다 네, 깍두고살 18인분이고요 양념 소갈비살 2분 양념 왕갈비 2분 육회 일인분입니다 고압 23인분입니다 스케타 아, 일단은 먼저 고기부터 굽고 나머지 좀 먹겠습니다 와, 마블링이 대박인데? 딱 봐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3.5kg. 3.5kg요? 육회까지 다. 육회 빼고 3.5kg. 아, 진짜요? <laughs> 이거 익는 동안 육회도 좀 먹어볼까? 원래 여기 육회 특이하게 미나리가 들어가거든요? 다들 미나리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음, 맛있어. 엄청 야들야들한 육회 있잖아요, 그. 어, 먹어야겠다 약간, 맥, 맥그덩한 그, 그런. 정신이 없네. 고기 굽는 날은 정신이 없어. 너무 맛있 <laughs> 맛있게 많이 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굽는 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굽거든요? 소금도 무슨 1 0년된 뭐 소금? 되게 유명한, 뭐 엄청 좋은 소금이래요. 10년 풍성한 천연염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소금 맛으 잘해줄 것 같아요. 좀 기대가 좀 많이 찼어요. 아, 고거워 음! 일단은 네모네 가지고 큼직하잖아요. 진짜 시, 식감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 육즙이 되게 맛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특좀특유의 무슨 맛이 나고 나는데, 음, 음, 맛있 그렇게 많이 안 익혀도 되네. 좀 적당히 안에 이렇게 촉촉하게 익히면 진짜 딱한입 먹었을 때 약간 석억하는 식감에 약간 육즙이 이렇게 팍 나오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죠 진짜 고기가 약간 마블링부터가 딱 그거잖아요. 막 엄청 녹는 식감이 아니라 쫄깃쫄깃해요. <laughs> 와. 그 소금이 약간 그 짭짤한 맛이 뭔가 10년 됐다고 해서 그런가? 깊이가 있게 느껴져요 약간 조심하셔야 될게 있어 안에까지 다 익히는 건 약간 금물 미디움 정도로 딱이거야 그래야 진짜 맛있어요 레어로 한번 살짝 맛있는데, 완전 이쁘다. 와, 완전 이게 제일 맛있게 익은 것 같은데, 그냥 와, 최고야. 죽죽이 진짜 진짜 고소해요. 파김치! 아, 감사합니다. 어, 네. 뒤집어야 돼. 와, 이제 파악했어요. 구울 때약 이렇게 소금 뿌려야 아, 맛있는 건데 다이고뿌리네 음, 맛있어. 집이 일단 대박이다, 자. 저는 지금 불이 좀 약해졌거든요? 원래 이럴 때이 갈비를 구워야 돼요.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무식하게 커? 안 돼. 허어. 허어, 이거 반 잘라야 돼. 와, 잘 잘리는 것 봐. 허어, 딱 봐도 맛있겠다. 이게 일반 소고기랑은 좀 뭐가 다르냐면은 그 육즙이 느껴지는 게 원래 이렇게 약 촉! 이 정도면은 얘는 확! 이런 느낌? 아니다, 아직 아니야. 와, 음. 아, 진짜 한입 먹으면 막 살을 를녹을것 같은데? <laughs> 맛있어. 아 그거 아세요? 녹으면서 쫄깃쫄깃한 거. 안에는 그 육즙 때문에 착 녹으면서 겉에는 막그 양념 감칠맛 막촥촥 느껴지고 막 탱글탱글해가지고. 어. 음. 아, 생고기 먹다가 양념 먹으면 그렇게 맛있잖아요. 약간 입이 막그 황홀하다고 해야 되나? 음. 맛있다, 진짜 식감이 진짜 맛있다. 얘는 양념 소갈비살. 와, 여긴 또 소갈비가 전문이네. 소갈비, 꽃갈비, 돼지, 돼지 왕, 아, 소 왕갈비, 뭐 이런 거. 음. 제가 못 찍어요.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시는 거, 그런 거 사놓고 너무 맛있게 드셔서. 아주 좋은 기회가 될거 같아요. 좀 아, 익어 <laughs> <laughs> 보이는 거 하나 맛을 봐볼까? 와, 와 맛있다. 꼬들들거려 얘는 또 식감이 다르네. 왕갈비가 이제 가장 맛있는 6, 7, 8번 갈비대에서 엄선한 오리지널 갈비고, 신선한 생갈비를 즉석 버무린대요. 진짜 이 정도면은 고기를 너무 잘 굽는 것같은 음. 소갈비는 또 매력이, 아 왕갈비는 약간 한 가지 식감이었다는 얘는 여러 가지 식감을 맛볼 수 있거든요. 똑고독한 부분도 있고 부드러운 부분도 있고. 이거는요. 적당한 많이 먹으면 살인 거죠, 맞아요. 이렇게까지 살인 분이거 처음 봐요. 이런 장면 자체를. 아, 정말요? 네. 찌개 하나랑 김치 마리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리고랑 된장계. 네. 시작합니다. 와, 이렇게 맛있어 보이네. 일단 먹으면서 생각해 볼까? 뭘 생각해? 아, 어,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다가 찌개랑 넣으면 되겠다. 아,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진짜 강된장처럼 뭔가 약간 국 국수... 아, 내가 바로 생각한 그 맛이야. 아, 진짜 딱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완벽한. 시원한 그 된장찌개 색깔만 봐도 약간 맛이 예상이 가는데 진짜 깔끔하게 올더네. 음. 음. 와 감사합니다. 아 오이 오이 빼주세요. 와. <목소리> 와, 진짜 맛있겠다. 김치말이국수, 김치. 음, 진짜 맛있겠다. 이게 70년 된그 면이래요. 아, 70년 된 면은 아니야. 큰일 나요. 정말 유명한 국수집인데 거의 70년 전투이거든요. 음 오, 다르다. 음~~ 뚝뚝 끊기는 식감 때문에 그렇게 찾는 편은 아닌데 쫄깃쫄깃해요 엄청 탱탱하다고 해야 되나? 음 식감이 달라 전혀 저희 스텝 시켜먹고 있는데 용국수도 되게 맛있다고 합니다 비빔국수 엄청 맛있대요 네, 저는 오늘 김치말이로 가겠습니다 와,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너무 쫄깃해, 너무 쫄깃해. 와, 가만히 가만 예? 감사합니다. 우와, 지글지글 익는구만. <laughs> 와, 완벽해. 이제 거의 뭐 굽는 거 고수입니다. 아, 또 구워야 돼. 아, 육수 아, 진짜 맛있다. 다 먹었어. 지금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제 다섯 시 반부터 이제 손님이 엄청 몰려와가지고 거의 바로 만석이 된대요 실제로 여기 다 예약석이라서 여기도 예약석이라 가지고 속도를 내야 되거든요. 이거 많이 먹었으니까 스텝프들 드시라고 들어야겠다. 우리가 맛있어서 예, 아... 예 정말 그게 이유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조금 더 친절하게 손님들 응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당연한 거라서. 역시 치익할 때 올려야 된다. 살짝 기다렸다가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어 가지고 좀 국수만 더 달라고 부탁드렸거든요. 면도 먹을 거예요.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오늘 진짜 응? 원래 이렇게 손님이 마, 많이 오세요? 감사하게도 손님이 많습니다 빨리 가 빨리 빨리 먹어야겠는데? 이거 빨리 부케를 구워먹어볼까? 과연 무슨 맛이 있지 이렇게 뭉쳐가지고 안빠지게 맛있는데, 육회는 역시 그냥 먹어야 더 맛있다. 다 됐다. 고기가 종류가 세 가지인데, 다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셋다 맛있어요. 아주반 예약 있다고 해서 좀 일찍 왔거든요1 시쯤 도착했었는데 생각보다 먹는 시간이 길어서 가지고 굶고 하다 보니까. 아 실제로 보니까 또 대단하신 거. 괜찮네. 무슨 일을 너무 절어서. 아니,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아, 다음에 저또 먹으러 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